안녕하세요. 네이버에서 정책 연구를 맡고 있는 아젠다 리서치의 송대섭이라고 합니다. 오늘 발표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소개해 주셨듯이 이제 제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제 네이버가 이제 데이터에 대해서 해왔던 고민과 또 그 대안, 그리고 그 결과물로 나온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 데이터박스라는 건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배경과 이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거는 한국이 이제 데이터 활용도인데요. 한국이 ICT 강국이라고 불리지만 국가 경쟁력과 직결되는 데이터, 빅데이터 활용도는 좀 저조한 편입니다. 그래서 2022년에 IMD에서 발표한 이제 디지털 경쟁력 순위를 보면은 한국의 빅데이터 활용 순위는 전 세계 64개국 중 26위를 랭크했는데요. 다른 이제 주요 나라들보다 좀 저조한, 상대적으로 저조한 것이고, 저희는 그래서 이러한 낮은 데이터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국가 대표 기술 기업으로서 이제 사회 전체의 빅데이터 활용 촉진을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네이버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은 뭔지에 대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고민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 그 활동들을 해왔는데요. 조금 설명드리면, 일단 네이버 생태계에 참여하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 그분들이 지금 네이버 서비스에서 축적된 여러 데이터를 활용해서 그분들을 어떻게 성장시킬 수 있을지 고민했고, 그런 네이버에 축적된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무료 데이터 분석 툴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좀 보시면은, 순서대로 보시면은, 광고주에게는 네이버 광고 보고서, 그리고 로그 분석, 그리고 analytics 등을 제공했고요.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에게는 Bid Advisor라는 무료 통계 툴을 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사업자에 대해서는 스마트 플레이스를 통해서 reporting 및 analytics라는 통계 툴을 제공하고, 이제 이런 툴들을 계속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작자들을 위해서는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라는 그런 툴을 제공했고요. 그리고 미디어 기업을 위해서는 스마트 미디어 스튜디오라는 기업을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생태계 참여자들을 위해서는 이제 이런 노력을 계속 해왔고 고도화시키려는 노력을 계속 해왔는데요. 네이버 생태계 밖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도 저희가 이제 노력을 지속해 그리고 네이버 생태계 참여자들을 성장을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툴을 제공해 왔는데 그 가운데서 여러 가지 성과를 거둬왔는데 그 가운데서 이제 Bid Advisor라는 그런 툴이 있습니다. 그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들을 위해서 제공한 툴인데 저희가 이게 어떤 효과가 있는지 살펴봤는데요. 살펴봤는데 스마트 스토어 Bid Advisor를 통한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 매출 증대 효과를 저희가 검증해 본 결과 Bid Advisor를 활용을 통해서 판매자들이 카테고리별로 34에서 54% 매출 증대 효과를 경험했다. 이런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이 내용은 2002년 출시된 디커머스 리포트에 이제 실려 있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홈페이지에 게재된 다운로드 보실 수 있는 이제 디커머스 리포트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가 네이버 생태계 참여자들을 위해서 했던 그런 데이터 공개 노력이었고요. 네이버 생태계 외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도 이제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사회자께서도 말씀하신 그 네이버 데이터 랩입니다. 데이터 랩인데, 데이터 랩에 보면은 검색어 트렌드, 쇼핑 인사이트, 지역 통계 뭐 이런 것이 제공되어 있는데요. 검색어 트렌드는 네이버 통합 검색에서 제시된 여러 가지 검색어를 여기 보시면은 뭐 기간별, 또 성별 등으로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툴이고요. 그리고 쇼핑 인사이트는 여러 가지 쇼핑 카테고리별로 주요한 데이터를 볼 수 있는 그러한 툴입니다. 그리고 이게 데이터 랩이 가장 많이 알려져 있고 또 알려져 있진 않지만 저희가 또 기술 개발을 위해서 많이 데이터 공개한 그런 사례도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게 네이버 랩스의 이제 open dataset이라는 건데, 네이버 랩스는 네이버의 미래 기술 연구를 담당하고 있는 자회사입니다. 근데 네이버 랩스가 고정밀 지도 그리고 실내외 측위 dataset 등을 공개했습니다. 이 데이터는 자율주행이라든지 로봇, 증강현실, 확장현실 이런 기술 개발에 꼭 필요한 데이터인데요. 뭐 최근에 저희 그 네이버가 신사옥, 1784라는 신사옥을 새로 지었는데 그게 로봇 친화적 건물로 지어졌는데 거기에 이제 로봇이 많이 이렇게 로봇이 운행을 하는데 그 로봇 운행을 위해서도 이제 실내외 측위 dataset 같은 게 필요한데요. 이런 노력을 연구개발을 통해서 생성된 이제 데이터를 외부의 스타트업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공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공개한 것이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네이버 커넥트 재단이 공개한 그런 내용인데요. 네이버 커넥트 재단은 소프트웨어 AI 교육을 담당하는 네이버 비영리 재단인데, 그 네이버 커넥트 재단이 연구용, 그간 이제 교육 플랫폼을 운영하면서 쌓인 연구용 교육 데이터와 AI 모델 학습용 데이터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는 지금까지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소상공인, 창작자, 스타트업, 학계 등을 위해서 다양한 데이터 공개 노력을 지속을 해왔는데요. 앞으로도 이제 이런 공개 노력을 계속 지속하겠지만, 좀 저희가 여기서 좀 생각을 했던 것은 좀 더 이런 걸 공개를 확대하기 위해서 또 강하게 추진하기 위해서 저희가 좀 생각했던 것은 아까 이대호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데이터 공개 시 발생할 수 있는 우려사항에 대한 고민, 이 부분이 이제 저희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랫동안 내부적인 논의를 통해서 사회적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활용도를 높이는 네이버만의 데이터 공개 방법이 없을까, 이런 부분을 많이 고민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까지 했던 고민들과 어떤 네이버만의 데이터 공개 방법은 무엇일지 이제 이런 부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데이터 공개에 앞서서 저희가 이제 고려해야 될 이슈로 저희가 생각한 것이 가장 흔하게 생각하시는 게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인데요. 한국의 개인정보보호법은 굉장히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데이터 공개를 할 경우 제일 우려되는 것은 이런 데이터 공개로 개인정보보호법을 위반하지 않을까, 이제 이런 우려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위반하지 않으려면 철저한 비식별화 조치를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비식별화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공개돼서 다른 데이터와 결합될 경우 다시 재식별될 우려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법 위반 사항인데 이것까지 막아야 하는 그런 부담이 있었고, 이것까지 고려를 했어야 됐었고요. 또 하나 저희가 이제 고려해야 될 이슈는 프라이버시 침해인데요. 지금은 메타로 이름을 바꿨습니다만 페이스북이 2018년에 이제 커다란 데이터 스캔들이 있었는데 그게 아시겠지만 캠브리지 애널리티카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이 오픈 API를 통해서 제3자와 공유한 개인정보가 여론조작에 활용돼서 굉장히 큰 이슈가 됐었는데, 이 캠브리지 애널리티카 사건 때문에 저커버그가 공개적으로 사과를 해야 됐고, 뭐 청문회에 가서 또 해명도 하고 기업적으로 굉장히 그 브랜드 이미지에 커다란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는 데이터 공개에 따른 의도치 않은 이제 프라이버시 침해 이슈가 발생한 건데, 기업의 의도는 좋았지만 그것이 의도치 않게 굉장히 어떤 그 데이터가 다른 여론 조작이나 다른 나쁜 의도에 활용되는 그런 이슈인데요. 또 하나는 저희가 우려한 것은 저작권 침해입니다. 저작권 침해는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네이버가 운영하는 여러 가지 서비스가 있는데 그 중에 뭐 블로그, 지식인, 카페 이런 것이 있는데, 거기서는 많은 데이터들이 생성이 되는데, 저희가 이제 이 데이터를 공개 여부도 생각을 해봤지만 이 데이터를 공개할 경우 저작권법 위반 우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데이터 이런 유사한 콘텐츠가 생성되는데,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들이 상품을 판매하기 위한 이제 콘텐츠를 제작하곤 하는데요. 그 콘텐츠도 이제 공개될 경우 굉장히 저작권 침해 우려가 있어서 이 부분을 굉장히 우려했고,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게 기업이 그것을 공개했을 때도 문제가 되지만 그 공개된 데이터를 활용한 분들도 저작권 침해 가능성이 있어서 이 부분은 이제 저희가 굉장히 고민을 했고, 이런 UGC나 상품 콘텐츠 같은 경우는 공개 대상에서 제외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고민했던 것은 데이터 통제권, 역외 이전에 따른 데이터의 주권 문제인데요. 데이터가 저희가 공개를 하게 되면은 그 데이터가 사실 어디로 갈지는 알 수 없습니다. 국내에 있다고만 할 수 있는 보장은 없고 그 데이터가 해외로 갈 수 있는데요. 해외로 갈 경우 의도치 않은 정보 주체가 이제 피해가 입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외는 국내 규제 및 정부 통제가 이제 미치지 않기 때문에 만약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그것을 데이터 회수나 이런 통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저희가 굉장히 심각하게 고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고려를 해서 저희가 어떻게 좀 데이터 공개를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왔고, 또 저희가 이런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하면서도 또 저희가 고민했던 거는 데이터 활용도를 좀 높여야 한다, 이런 고민도 많이 했는데요. 그런 데이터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에 대해서는 일단은 기존의 데이터 공개가 주로 이제 데이터 거래소나 이런 데서 공개하는 게 평균, 합계 이런 가공 데이터가 이제 많이 공개가 됐는데, 이런 데이터로서는 심도 있는 분석에 이제 한계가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저희는 안전하게 비식별화 처리가 됐지만 활용도가 높은 데이터 공개를 통해서 좀 인사이트 도출을 할 수 있게 이런 지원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데이터를 공개할 때 좀 고려했던 것은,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고려했던 것은 주기적인 업데이트입니다. 보통 기존에 이제 공개됐던 데이터들이 특정 과거 시점의 데이터인데요. 그런 데이터로는 트렌드를 파악하는 것이 불가합니다. 뭐 간단히 생각해봐도 코로나 이전 데이터, 코로나 이후 데이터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 만약에 뭐 코로나 이전 데이터만 공개가 됐다면은 어떤 유의미한 분석을 하는 게 좀 어려운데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데이터의 주기적인 업데이트로 좀 시의성 있는 분석을 지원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고려해야 했던 것은 대용량 데이터 저장 환경인데요. 네이버가 이런 요건들을 앞에 말씀드린 요건을 충족하면서 공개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들은 굉장히 일반적인 환경에서 분석이 어려운 테라바이트 단위의 굉장히 대용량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제 파일 다운로드 방식으로 이제 제공을 했는데, 그런 방식으로는 공개하기에도 매우 큰 규모였고, 그래서 그러면 보안과 이용자 접근성이 좋은 기술 환경에 대한 고민도 저희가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고려해야 됐던 거는 분석 기술 및 노하우인데요. 아까 뭐 이대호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데이터는 뭐 약간 원유와 같은 그런 걸로 비유가 되지만, 근데 원유 자체로만은 가치가 없기 때문에 또 원유는 정제해야지 가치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데이터 자체, 마찬가지로 데이터 자체만으로는 가치 창출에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서 뭔가 이것을 지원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데이터 자체만 공개해버리면은 데이터 가공 분석 역량이 있는 일부에만 한정돼서 활용될 가능성이 높고, 저희가 이제 앞서 말씀드린 뭐 빅데이터의 활용도를, 사회 전체 활용도를 높인다는 그런 취지에도 맞지 않기 때문에 뭔가 데이터를 공개하면서 공개된 데이터를 가공 분석할 수 있는 기술적 지원도 같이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해서 저희가 고민들을 많이 하고 또 해외 사례도 저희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해외 미국 같은 경우는 기업 및 공공기관이 데이터를 공개할 때 클라우드 환경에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이 알려진 AWS나 구글 클라우드를 통해서 공개하는데, 미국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인구조사국이나 나사의 데이터도 이제 클라우드, 이런 민간기업의 클라우드를 통해서 공개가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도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고려를 해서 말씀드린 게 이제 아까 제목에도 있는 네이버 클라우드 데이터박스라는 것을 저희가 선보였는데, 작년 말에 선보였는데, 저희가 생각하는 네이버 클라우드 데이터박스는 대용량의 네이버 데이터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제공하기 위한 종합 데이터 솔루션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네이버 데이터 클라우드 박스에서는 비식별 처리를 마친 네이버의 검색, 쇼핑, AI 데이터를 안전한 클라우드 환경에서 최첨단 분석 인프라와 함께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네이버 클라우드 박스에서는 시장 트렌드를 조망할 수 있는 네이버 검색 및 쇼핑 데이터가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접속자 인증용 등 이제 보안 기능도 제공돼서 이제 안전한 데이터 저장 환경을 제공하고 있고, TensorFlow 같은 그런 TensorFlow가 이제 탑재된 서버여서 최첨단 분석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네이버 데이터와 외부 데이터 연계 분석도 그 클라우드 안에서 가능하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클라우드 데이터박스와 기존의 데이터 제공 방식을 좀 비교를 해드리면은, 기존의 일반적인 데이터 제공 방식의 한계를 많이 보완한 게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 데이터박스인데, 기존의 일반적인 데이터 제공 방식이 과거 특정 시점의 데이터를 제공했다면, 데이터박스는 시의성 높은 트렌드 데이터를 제공하고, 기존 방식의 샘플, 평균, 합계 등 불완전한 데이터를 제공했다면은, 데이터박스는 다양한 속성 정보가 포함된 실제 데이터를 제공하고, 그리고 기존에는 파일 크기가 제한됐다면 클라우드 데이터박스는 최대 50테라바이트 규모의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업데이트나 유지보수가 어려웠다면은 데이터박스는 업데이트가 유지보수가 가능하고, 기존에는 분석 도구가 함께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데이터박스는 다양한 분석 도구를 지원하고, 기존에는 낮은 수준의 보안을 제공했다면 데이터박스는 굉장히 높은 보안 수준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라우드 데이터박스로 굉장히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근데 이 데이터를 제공하면서 저희는 사회적 기여라고 생각해서 기여라고 생각을 했지만 일단 테라바이트 단위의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저장하고 분석할 수 있는 환경 제공을 하려면 굉장히 어떤 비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관련 비용은 굉장히 최소한으로 책정하고 이용자가 수행할 수 있는 분석 규모에 맞게 그렇게 선택 가능할 수 있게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데이터박스를 이용해서 굉장히 다양한 뭐 데이터 기반 인사이트 발굴을 할 수 있는데 뒤에서 교수님들이 진짜 실제 클라우드 데이터박스를 갖고 수행한 여러 가지 연구를 소개해 주시겠지만, 이제 1차적으로는 검색어 분석으로 고객 세그먼트별 니즈를 파악해서 신규 상품 기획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역, 성별, 연령, 집단의 관심 키워드를 추출해서 타겟 집단의 관심사와 트렌드 분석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AI 학습도 가능한데 AI 학습을 위한 labeling된 이미지와 텍스트를 활용해서 다양한 분류 모형 제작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데이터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서 네이버는 굉장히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텐데요. 더 많은 이용자들이 이제 데이터박스를 이용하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고도화할 예정이고, 그리고 업종별 빅데이터 분석의 전문성을 가진 외부 파트너들사와 협업해서 이용자의 데이터박스 활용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또 여러 학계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이제 세미나도 개최하는데, 여러 전문가분들과 함께 데이터박스 이용 경험을 공유하고 또 좋은 선례가 취득돼서 데이터 생태계 전체가 활성화되기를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행사가 그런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